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삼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십일월 이십일 지금 열두 시 이십팔 분 기준을 좀 지나고 있죠. 제가 이렇게 이제 유튜브 영상까지 준비를 하게 된 건 정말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나는 좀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이렇게 오늘 가지고 온 요 정보 여러분들께서 직접, 직접 확인해 보지 않으시면 진짜 두고두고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후회하실 만한 일이 발생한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바로 이 정보고요. 여러분들 지금 개별 호, 개별 호재가 나와 있어요. 개별 호재가, 강력한 개별 호재가 나와 있고, 이거 터지면 여기서 역대급으로 강력한 수직 상승이 나올 겁니다. 이거 정보 모르는 사람은 아마 따라 붙지도 못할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꼭 확인해 보시라는 거고, 어, 요 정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삼영, 삼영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제 개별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강력한 개별 호재입니다. 정말 역대급으로 강력한 수직 상승이 나올 거고요. 지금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현재 시황이죠. 이 시장 상황과 완벽하게 부합이 되는 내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초대형 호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정말로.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지금 이거 주주님들이 모르시면 돼요? 안 되시겠죠? 정말 큰일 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 제가 좀 미리 공유를 드리고 싶어요. 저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하시던 뭐 매도를 하시던 그건 여러분들 자유죠. 자유인데 정보를 받아보고 이런 결정을 내리셔도 저는 늦지는 않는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받아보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는 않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자 먼저 남겨주셔서 자료 꼭 확인을 해보세요. 자료는 당연하게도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문자를 보내주신 순서대로 차례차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나는 조금 성격이 급해서 자료를 먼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는 중간에라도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료는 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죠? 오늘, 어, 십일월 이십일인데 여러분들 삼영 지금 초대형 호재 나와서 이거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정말 계좌가 역대급 수익으로 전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른 종목에서 뭐 마이너스가 나든 말든 이 종목에서 어마, 어마어마한 수익이 날 거예요. 꼭 여러분 정보 확인해 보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삼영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